지난 이천십육 년 옥스퍼드 사전에서 올해의 단어로 포스트 진실이라는 말을 선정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서로 해석이 다른 페미니즘, 이십 세기 들어서야 인정받기 시작하는 여성의 참정권, 무의식의 발견, 사실이라고 하는 것에는 거짓을 동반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진실, 진실 이후의 이야기, post-truth라고 이야기하죠. 인류가 멸종한 이후 지구에서 발견되는 화석은 무엇일까로 의견을 나누고 있는 인류세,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가 필요한 시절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가고 있는 미술만평 백오십칠 회차 박정수입니다. 지난 회차에서 현대미술의 미술 담론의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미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깊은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미술 담론 부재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의 불편한 문제를 제기하고 싶습니다. 진실이 무엇일까요? 진실은 거짓이 없는 사실이라고 했는데 평평하던 지구가 어느 날부터 둥그러지고 그때부터 지구가 움직인다는 사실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진실이라고 하는 것도 변화를 예측하거나 변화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진짜 가짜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완전히 표시나는 짝퉁을 짝퉁으로 팔고 짝퉁을 알고 샀다면 그 물건은 진품일까요? 가품일까요? 말장난 같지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좀 더 나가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미술시장의 뚜렷한 특징 중에 하나가 다양한 문화활동을 즐긴다는 옴니보어 코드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옴니보어란 소위 말해 있는 것들의 문화 여가 활동을 즐길 때 고급과 보통과 저급의 취향, 비싼 것과 싸구려 모든 것을 즐기려는 경향을 말합니다. 고급 취향이라는 것이 정해진 것은 없지만 드라마에 나오듯이 돼지 피부를 왜 구워 먹어? 나는 녹여 먹어. 이러한 재벌들의 이야기가 일반 시민의 싸구려 문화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다는 거죠. 비싼 것이 좋다거나 그들의 커뮤니티에 속한 돈 많은 예술가들의 작품 편식에서 상대를 가리지 않는 일련의 엠지세대 작품을 무작위적으로 구매하기도 했던, 하고 있는 오늘의 미술시장과 연결됩니다. 그들의 리그에서 얼굴이 드러나지 않는 각종 에스엔에스를 엿보면서 예술작품의 취향을 넓혀가는 추세입니다. 현재가요. 고급과 저급의 분류는 있으나 이를 수용하는 주체가 달라졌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젊은 갑부가 길거리에서 어묵을 먹고 허름한 포장마차에서 생겨나는 문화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즈음해서 이러한 현상들에 대한 본격적인 논의 없이 미술시장의 판매와 판매고와 가격과 수량에 의해서 현대미술이 그냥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실질적인 방향키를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요. 포스트 진실, 페미니즘, 여성, 지구 환경과 인류세, 그리고 한류, 여기에 직면한 다양한 문화들을 곱씹어 보아야 할 시기입니다. 말로만 문화예술 중에서 미술이 한류 바람을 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떻게, 무엇을, 어떤 방식으로 라고 하는 논의는 참으로 부족한 시절입니다. 잘 팔리면 한류가 되는 것, 그거 아닙니다. 비싸다고 장땡, 우리나라에서 백억, 이백 하면 뭐합니까? 해외 미술시장에서의 구조는 결국은 미술 담론과 연결되어져야 하고 그것을 이해시킬 수 있는 사회적 바탕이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짓말을 잘하면 세상 살기 참 편합니다. 거짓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믿으면 상대에게는 거짓은 없고 사실만 있습니다. 나중에 거짓말했다고 밝혀진다 할지라도 이 또한 거짓말이 거짓말인 걸 알았기 때문에 사실로 전환이 돼버립니다. 그러므로 세상에는 거짓말은 없습니다. 밝혀져야만 거짓말이고 속았던 사실을 알게 되었을 뿐입니다. 신도 믿는 순간 존재하게 되고 의심하는 순간 불편해집니다. 예술작품도 그러합니다. 예술작품에서 위작은요, 밝혀지기 전에는 진품입니다. 밝혀져야만 위작입니다. 그래서 명품 진품과 짝퉁이 혼용하는 시대를 살고 있나 봅니다. 짝퉁이어도 밝히기 전까지는 자신만 아는 짝퉁입니다. 남들에게는 말하지 않은 이상 진품이 되고 있죠. 이러한 현상들은 옴니보어라고 하는 사회적 현상과 연결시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각종 에스엔에스도 이와 유사합니다. 좋은 것만 밝히고 그냥 그러한 것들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보는 이 또한 자신도 그러하기 때문에 타인도 그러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보여주는 것, 보이는 것 자체를 상호 인정하게 되면서 그것이 온당한 현실의 실제라고 믿으면서 굳어져 버립니다. 진짜는 따로 있는데 말입니다. 보여지는 그 자체가 전부라고 상호 의사소통을 연결해버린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림을 보면서 색이 참 예쁘다고 하면 그것을 칠한 화가가 칭찬받습니다. 색을 만든 물감 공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쁘게 그려진 꽃이나 잘 그려진 달 항아리를 보면서 화가의 능력과 기술을 대해서 경외심을 표합니다. 꽃을 보고 그렸음에도 꽃이 먼저 예뻤다거나 달 항아리를 만든 도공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보고 그린 사물에 대한 이해도는 어느 순간 사라지고 그것을 따라 그린 화가를 칭찬합니다. 미술 담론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꽃보다 달 항아리보다 그려진 것이 더 좋은 이유를 밝히는 것이 미술 담론의 역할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거나 유익했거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기다리겠습니다.